어, 오늘은 그거죠. 어, 물 쏘는 분무기, 어, 그건데 이제 화분 물 줄 때 하는 거죠. 베란다에서. 네, 좀 특이한 걸 샀어요. 국산 거 같은데 그 뭐지? 좀 달라요. 음, 굉장히 좋은 거 같은 느낌. 우선 연결해 봐야겠죠? 아, 지저분하구나. 어, 황동 같아요. 황동이라고 하는데 굉장히 좋죠? 느낌이. 황동이라서. 이런 업체가 안 뜨는지 모르겠어요. 좋은 것들 한참 골랐어요. 이것도 굉장히 이제 여러 가지 제품이 있는데 그 중에서 한참 고른 거예요. 이렇게 되면 녹슬지 않겠죠? 웬만해서는. 이것도 알, 스테인레스라고 해요. 어, 굉장히 고급스럽고 그런 거죠. 이걸로 조절하고, 어, 조절이 되네요. 이렇게 조절하고, 이런 거는 이제 돌리, 여기를 돌리는 거니까 이게 풀릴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걸 이렇게 이런 걸로 꽉 조여줘야죠. 손으로 조이면 안 조여지니까 이렇게 안 돌아갈 때까지 너무 꽉 조이지 말고, 어, 안 돌아갈 때까지만 이렇게 해줘야죠. 나중에 풀릴 수 있으니까. 어, 그리고 나머지 굉장히 좋아 보여요. 어, 고급지고 가격도 굉장히 착해요. 어, 만 원대예요. 네, 한자가 써 있는 거 보니까 한국산은 아닌 것 같아요. 어, 한국산은, 한국산이 좋은데 여기 양쪽에 똑같이 생겼네요. 황동으로 돼 있어요. 소리 들리시죠? 이게 뭐지? 아, 테프론. 테프론까지 심지어는 들어있네요. 테프론 테이프.
음, 이거는 이제 그, 그 구멍이죠. 이렇게 구멍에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려서 감으라 이거고, 이건 테프론은 여기다 감으라, 그쵸? 요거 이렇게 해서 고정해서 감을 때 여기다 이제 감아서 해야겠죠. 어, 테프론 좀 감았어요. 이렇게 감았고, 음, 이걸 이렇게 적으면 되죠. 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걸로 이렇게 했어요. 물 안 새면 좋겠네요. 어, 그리고 이 야무지게 이게 저것도 있어요. 고정시키는 것도 있네요. 이렇게 진짜 야무져요. 일자로 고정시키는 게. 이제 꽂아 볼게요. 음, 딱 들어가죠. 이렇게 이 상태에서 이제 하는 것 같아요. 고정하는 것 같아요. 안 뺄 사람들. 어, 이것도 하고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연결했고 물이 새는 게 없어요. 어, 생각보다 튼튼한 것 같아요. 이렇게 좀 늘어나고. 어, 뿌려볼게요, 대충. 이거는 일단 오, 빼요, 물이. 이렇게 하고 분무, 어, 이렇게 퍼지게. 잠그는 것도 있고, 여기 많이 나오고 여기 밑에는 조금 덜 나가는 느낌, 약간 그런 느낌인데, 어, 똑같이 나가네요. 이런 식으로. 어, 위에로 이렇게 뻗쳐요. 여기는 안 나오고 위에로는 나오고 그러네요. 이런 식으로. 이건 일자로. 그래서 오늘은 이거, 이거 해봤네요. <laughs> 분무기 뿌리는 거죠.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